아버지, 어머니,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내 동생들아,
아버지, 저는 잘 지내고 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학교는 제가 생각했던 것과 조금 다르긴 하지만
펜싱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고 무기에 대해서도 마음껏 배우고 있습니다.
먹을 건 많이 줘요.
절대 아버지에게 부끄럽지 않은 아들이 되어서
반드시 여기서 인정을 받고 돌아갈 거예요.
근데 여기 너무 정신없이 바빠. 아침이면
기상!
여섯 시 아침운동, 매일 건강하고 아름답게 하루 시작.
여덟 시 아침 식사, 배고플 새 없이 실컷 먹는 빵과 버터.
아홉 시 수업 시간, 이해할 수 없는 수업이지만
이 교시 진화론. 세상 생존을 위한 극심한 투쟁, 살고자 하면 싸워야 한다.
승리한 자만이 남는 자연의 법칙, 우월한 인종이 지배해야 한다. 우리는 지배자, 그들은 미생물.
열등한 종을 제거하고
순수한 시대를 만들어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건
전쟁.
하지만 선생님, 전 그게 무슨 뜻인지 잘
질문 금지. 제자리.
이 교시!
합창 시간!
합창은 단합을 위한 최고의 수단. 강해지기 위해 하나가 되어야 한다.
우리는 단합, 그들은 분열. 하나의 생각으로 뭉치고 하나의 목소리로 노래한다.
저 근데요, 왜 재즈는 금지된 거예요? 질문 금지? 재스퍼 제자리.
여섯 시 저녁 식사, 한순간도 흐트러질 수 없는
여덟 시 개인 훈련,
펜싱만 해도 부족한 시간들.
아홉 시 취침 준비,
꿈으로 가득 차 있는 우리들.
하루의 끝에 너무 지쳐서 모든 생각이 희미해지는 밤들.
힘든 생각할 새 없어 금세 골아 떨어지는 밤들.
무언가 답답한 느낌. 천구백삼십팔 년 시월 이십일 사랑하는 아들
매그너스, 프레드릭,
재스퍼, 하겐, 아벨, 올림.